요즘 메이저리그에서 이정후 선수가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. 이정후 선수가 좋은 성적을 내면 누가 기뻐요? 사실 이정후 선수랑 이종범 선수가 기뻐야죠. 명예도 돈도 다 이정후 선수가 받는데 우리도 덩달아서 기쁜 거예요. 왜냐, 이정후 선수는 대한민국 선수이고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국위선양을 하고 있으니까. 여러분 예전에는 2002년 월드컵 기억하시잖아요. 우리가 처음으로 월드컵 4강에 진출해가지고, 그러면 사실은 경기를 뛴 선수들이 영광스럽죠. 그런데 그 선수들이 대한민국의 국가대표로 경기에 나가서 4강전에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그 영광은 그 선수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에게 그 영광이 돌아간다는 거예요. 안 좋은 예, 독일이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전범국가가 됐습니다. 근데 전쟁에 안 나간 사람도 전범국가의 국민이 되는 거예요. 독일이라고나 하는 나라는 굉장히 부끄러움과 수치감과 미안한 마음과 반성하는 마음으로 수십 년을 살아왔어요. 그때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도 그 나라가 지은, 어쩌면 한 사람이 지은 범죄로 인해서 독일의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부정적인 인식과 죄를 지은 그 나라의 국민으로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살아가야 됐다는 거예요. 이런 것처럼 이 아담의 범죄는 아담의 혼자만의 죄가 아니라 아담이 온 인류를 대표해서 지은 범죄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이 대표성의 원리에 따라서 그 죄를 우리가 함께 부담하게 되는 것이다. 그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이제 원죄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행위로 마음으로 어떤 죄도 짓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완벽하게 살아냈다고 해도 우리는 이 아담의 범죄, 이 원죄로 인해서 심판과 죽음을 면할 수 없게 된다.